아이고, 아이고, 아우 따끔거려.
정답, 요실금.
<laughs> 간단히는 이렇게 까불면서 말할 정도의 가벼운 증상일 수 있고, 심각할 경우에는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는 이 질병! 바로 특발성 방광염. 생각해보세요. 신장에서 걸러서 몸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해야 하는데 배출을 못하게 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완전히 요독증 상태, 체온 저하 또는 의식불명과 같은 응급 상황으로 병원에 내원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평소에 우리 집 고양이가 특발성 방광염에 좀 잘 걸리는 것 같으니까 고양이 방광염에 좋다는 어떤 땡땡 영양제를 계속 먹인다거나 아니면 처방식을 평소에 물을 엄청나게 잘 먹여주면 우리 집 고양이가 방광염에 잘 걸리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특발성 방광염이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요?
스트레스.
도움이 되겠지만 아예 근본적인 방광염 발생 원인에 대해서 개선을 시켜주지는 못합니다.